사람의 마음을 녹여주는 미소, 조금만 미소를 지어도 환하게 웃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는 반면 또 어떤 사람은요, 활짝 웃어도 웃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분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어디서부터 오는지 아십니까? 바로 얼굴의 균형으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만나보실 이곳은 얼굴의 균형을 파악을 하고 최소한의 수술로 아름다운 얼굴 라인을 살려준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가보겠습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86%는 인생에 있어 외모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55%가 성형을 해서라도 예뻐지겠다고 답을 했다고 한다. 미를 추구하는 건 본능. 내 얼굴의 본연의 모습을 살리면서 얼굴의 윤곽을 살려주는 기법이 있어 화제다. 자신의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확인해보자. 2015년 미인상, 부드러운 얼굴 라인. 동그란 눈, 앵두 같은 입술, 이국적인 얼굴부터 매력적인 고양이 상까지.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 미의 조건들. 시대에 따라 선호하는 미인상이 다른 만큼 성형도 그 시대의 미인상에 맞게 변해왔는데, 그렇다면 요즘은 어떤 시술이 인기일까? 사람들이 즐겨 찾고 있다는 성형외과에서 그 답을 찾아보기로 했는데, 때마침 시술을 받기 위해 병원을 찾은 한 여성. 어떤 시술을 받으실 계획인가요?
볼에 이물이 들어있어서 처져 보이고 윤곽이 좀 각져 보여가지고 부드러운 인상을 좀 만들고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얼굴의 라인을 살려주는 안면 윤곽 수술이라고. 이 여성 역시 좀 더 부드러운 인상을 갖기 위해 안면 윤곽 수술을 준비하고 있단다.
저희 성형외과는 줄기세포 지방성형 라이브 시술을 우리나라 최초로 하였고 지금도 줄기세포를 이용한 다양한 분야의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안면 리모델링 개념으로 불필요한 지방을 제거하고 처지는 것은 리프팅으로 올리고 꺼지는 부위는 지방 이식으로 안면 윤곽을 살려주는 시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인상을 주기 위해서는 이물감이 있는 부분은 제거하고 자칫 노안으로 보일 수 있는 꺼진 부분들을 채우며 전체적으로 리프팅을 시켜야 한다고.
네, 오늘 수술 계획은 이 볼에 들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하고 아큐스컬프 레이저로 녹여서 뽑아낼 겁니다. 뽑아내고 이 처진 볼살을 실을 이용해서 리프팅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꺼진 부분을 채워서 라인을 부드럽게 해주고 입체감을 이마에서부터 코, 앞광대, 팔자, 요 턱까지 입체감을 살려주는 그런 수술을 하고, 마지막으로 눈이 처진 부분, 그리고 안검하수가 조금 있는데 눈매 교정술을 해서 눈동자가 조금 더 크고 아름다운 라인을 만들어 줄 계획입니다.
오늘 방문한 여성의 경우 레이저를 사용해 얼굴에 불필요한 군살을 제거해 좀 더 젊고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주고 꺼진 부분을 채워주면서 피부 안으로 녹는 실을 삽입해 처진 피부를 끌어올려줬다. 과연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지는데 눈에 띄게 달라진 얼굴 윤곽, 사각에서 부드러운 V라인으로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아프지 않았고 큰 수술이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앞으로 아름다운 얼굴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뜁니다.
우리나라에 지방이식 방식이 도입된 지도 어언 10여 년. 특히 이곳은 우리나라 최초 지방이식 전문 클리닉을 운영하며 줄기세포 지방이식 연구소를 설립해 보다 안전한 시술을 진행하고 있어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다.
시술 후 가장 큰 차이점은 시술 전보다 피부가 밝고 윤기가 있어지고 입체감이 생기면서 얼굴이 작아 보이고 생동감을 갖게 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웃는 얼굴이 되고 조금만 웃어도 더 밝은 표정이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미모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 그 중에서도 여성들의 워너비 라인, V라인을 만들고 싶다면 부작용이 적고 회복이 빠를 뿐만 아니라 짧은 시간 안에 평평한 얼굴에 볼륨을 주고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주는 안면 윤곽을 이용해 동안으로 거듭나보는 건 어떨까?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이게 바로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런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노력을 하면요, 이 얼굴 붓기가 금방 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귀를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거라고 합니다. 이 귓볼에는 얼굴에 혈점이 몰려 있어서 부드럽게 주물러주면 좋고요. 이 손바닥으로 이 귀 전체를 이렇게 감싸도 딱 이렇게 눌러주면요, 그 온기가 혈액순환을 촉진시킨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였습니다.